존경하는 백십만 용인 시민 여러분, 백만 대도시 특례시 법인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최종 통과하였습니다. 용인시 승격 이십오 년 만에 용인시가 특례시로 한 단계 더 격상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저는 오늘 용인특례시 실현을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용인특례시 실현을 선포합니다. 특례시는 기초자치단체이지만 광역시급 자치 권한과 재량권을 부여받는 새로운 형태의 지방자치제도입니다. 이로써 용인시는 백십만 대도시에 걸맞는 자치 권한을 확보하여 한층 업그레이드된 행정서비스를 시민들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용인시는 인구 집중에 따른 환경, 복지, 교통 등의 도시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백만 대도시인 수원, 고양, 창원시와 특례시 추진 공동 대응기구를 출범하는 등 지속적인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동안 사 개 대도시는 국회의원들과 국회 토론회, 간담회 등을 추진하며 긴밀하게 협력해왔고 행정안전위원회 법안소위를 방문하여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의 입법 필요성을 건의하였습니다. 본회의를 통과하기까지 많은 이견과 쟁점이 있었으나 수많은 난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먼저 지역 국회의원님들, 서영교 행정안전위원장님, 한병도 법안심사소 위원장님, 행정안전부 관계자분들, 우리시 도의원님들과 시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의 힘이 가장 컸습니다. 용인 시민의 힘으로 용인 특례시를 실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에는 백만 특례시 지위 부여를 포함하여 주민에 대한 정보 공개 의무조항, 주민투표로 지방자치단체의 기관 구성 형태를 변경할 수 있는 조항 등이 신설되었습니다. 지방자치법 제정 이후 삼십이 년 만에 추진된 전부 개정은 그동안에 변화된 행정 환경을 반영하여 주민 중심 지방자치의 힘을 실어줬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용인특례시는 도농복합도시, 교육, 문화도시, 친환경 경제 자족도시에 걸맞는 행정 권한을 확대하겠습니다.
광역시급으로 사회복지급여 선정 기준을 적용하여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생계급여 등의 시민복지 혜택을 늘리겠습니다. 중앙정부와의 직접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신속한 정책 결정과 대규모 재정투자 사업을 유치하겠습니다. 특례시라는 도시 브랜드와 도시 경쟁력 향상으로 살고 싶은 용인, 친환경 경제 자족도시 용인의 이상을 더욱 확립시키겠습니다. 용인시 백 년 먹거리의 근간이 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 플랫폼 시티 등 대규모 사업과 반도체, 아이티, 비티, 씨티, 첨단 기업 유치를 통해 대한민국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인근 지자체들과의 상생 발전은 물론 국가 경쟁력 향상에도 기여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용인 특례시라는 지위를 받고 규모에 어울리는 실질적인 특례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 출발점에 섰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용인 특례시는 아무도 가보지 않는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그 길은 쉬운 여정은 아니겠지만 시민 여러분이 함께 한다면 그리 힘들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용인 시민임이 진정으로 자랑스럽고 가슴 벅찹니다. 시민 여러분이 곧 용인시장이십니다. 감사합니다.